회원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재벌 대기업들은 사내 유보금이 사상 최대로 쌓여간다고 하는데 우리들 살림살이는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벌 대기업들의 경제력이 집중된 결과 갑질 횡포도 만연하고 있습니다. 경제금융센터는 올해 삼성 등 재벌 대기업들의 특혜와 반칙을 근절해야만 모든 경제 주체들이 골고루 잘 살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를 중점 과제로 잡았습니다.
예, 비정규직이 너무 많습니다. 정부가 비정규직 종합대책이라는 걸 내놓았는데 이 대책에 따르면 아마도 비정규직이 더 늘어날 것 같습니다. 기존의 참여연대 노동사회위원회는 보고서를 작성하고 비정규직의 변화 추이를 보아왔습니다. 이제 그것으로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현장성과 활동성을 가미한 활동을 하고자 합니다. 노동조합, 다른 시민단체, 다른 지역단체들과 결합해서 비정규직을 줄이는 사회적 연대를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용노동부에도 보다 적극적인 근로감독을 촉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용노동부가 근로감독만 잘해도 많은 수의 비정규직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의 근로감독 철저하게 감독하도록 하겠습니다.